출애굽기 읽기. 출애굽기 36장부터 38장까지 내용을 분석하고 요약해 보겠습니다. 먼저 출애굽기 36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성막 건축을 위해 필요한 재료를 모으고 실제로 성막을 만드는 과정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장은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는 공동체의 협력과 헌신을 보여주며 성막이 어떻게 세워지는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1절로 3절 성막 건축을 위한 준비. 모세는 성막을 짓기 위해 필요한 모든 재료를 준비한 장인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언급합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지혜롭게 하여 성막과 그 기구들을 제작하도록 하셨습니다. 이 부분은 하나님이 성막 건축을 위한 인재를 세우시고 그들에게 특별한 능력을 주신 것을 강조합니다. 또한 모세는 백성에게 필요한 재료를 모으라고 명령하며 이들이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여 헌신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4절로 7절 자원하는 마음과 헌신. 이스라엘 백성은 성막 건축을 위해 필요한 금, 은, 동 등 모든 재료를 자원하여 가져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기쁜 마음으로 헌신하며 모세는 그들이 가져온 재료가 너무 많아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고 알립니다. 이 부분은 공동체가 하나님의 사역에 참여하는 모습과 헌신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행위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경외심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8절로 19절 성막의 구조와 재료. 2절에서는 성막의 구조와 각 부분에 사용될 재료에 대해 상세히 설명합니다. 성막의 천장, 기둥, 그리고 커튼 등 모든 부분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구체적으로 언급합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이 모든 작업을 위해 지혜롭게 일하며 하나님이 주신 지시를 충실히 따릅니다. 이 부분은 하나님이 주신 세부적인 명령을 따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며 하나님이 요구하신 대로 성막이 세워져 가는 과정을 나타냅니다. 20절에서 30절 성막의 기구와 장식. 여기서는 성막 안에 들어갈 기구들, 즉 언약궤, 진설병, 상, 등잔대 등의 제작에 대한 내용이 포함됩니다. 성막의 내부 구조와 각 기구의 세부 사항이 설명되며 이들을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와 방법이 명시됩니다. 이 절들은 성막이 단순한 구조물이 아닌 하나님과의 만남의 장소로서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각 기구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유지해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31절에서 38절 성막의 완공과 각 기구의 배치. 마지막으로 성막이 완공되고 모든 기구가 제자리에 배치되는 과정이 설명됩니다. 성막의 각 부분과 기구들이 올바르게 설치되고 하나님이 임재하실 공간으로서의 준비가 완료됩니다. 이 부분은 공동체의 협력과 헌신이 어떻게 실질적인 결과로 이어지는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성막의 완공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관계가 회복되고 강화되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이상 36장을 다시 압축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이 출애굽기 36장은 성막 건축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장입니다. 공동체의 협력과 자원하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능력이 결합하여 성막이 세워지는 과정을 통해 신앙 공동체가 하나님의 사역에 어떻게 참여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이 장은 현대 신앙인들에게도 하나님을 향한 헌신과 공동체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교훈을 제공합니다. 다음은 37장 분석입니다. 출애굽기 37장은 성막의 기구들, 특히 언약궤, 진설병 상, 등잔대, 향로 등을 만드는 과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장은 성막의 중요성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기구들의 제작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어떻게 관계를 맺으시는지를 설명합니다. 내용을 절별로 분석하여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1절에서 5절 언약궤의 제작. 브살렐은 신의 법을 담을 언약궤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는 아카시아 나무로 궤를 만들고 그 위에 금을 입히며 궤의 뚜껑인 속죄소도 금으로 제작합니다. 이 궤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언약을 상징하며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하는 장소로서의 중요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절들은 언약궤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중요한 매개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6절로 9절 속죄소와 그룹. 속죄소 위에는 금으로 만든 두 그룹이 배치됩니다. 이 그룹들은 서로 마주보며 속죄소를 덮고 있습니다. 그룹들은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상징하며 이 부분은 하나님께서 언약궤 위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만나는 장소임을 나타냅니다. 그룹의 존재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상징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10절에서 16절 진설병 상의 제작. 브살렐은 진설병과 상도 만듭니다. 아카시아 나무로 만든 상은 금으로 입혀지고 그 위에 진설병을 놓기 위한 접시와 잔, 그릇을 제작합니다. 진설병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나타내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기억하게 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부분은 하나님이 그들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17절로 24절 등잔대의 제작. 브살렐은 금으로 된 등잔대를 만듭니다. 등잔대는 7개의 등불을 지탱하며 각 등불은 하나님의 빛을 상징합니다. 이 등잔대는 성막의 빛을 제공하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인도하심과 지혜를 나타냅니다. 이 절들은 하나님이 그들의 삶에 빛을 비추시는 분임을 강조합니다. 25절로 28절 향로의 제작. 브살렐은 향로도 금으로 제작합니다. 향로는 하나님께 드리는 향을 올리는 기구로 기도를 상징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드리는 기도의 중요성을 나타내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속하기 위해 기도하는 모습을 상징합니다. 향의 연기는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기도를 의미합니다. 29절로 30절 기구들의 정리. 2절에서는 성막에 있는 모든 기구들과 그들의 배치에 대한 설명이 이어집니다. 베살렐은 모든 기구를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정확하게 제작하고 배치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주신 지시를 철저히 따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이 부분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순종과 신실함을 강조합니다. 이상 37장을 다시 압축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37장은 성막 내의 기구들을 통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관계를 상징적으로 표현합니다. 언약궤, 진설병, 상, 등잔대, 향로 등은 각각 하나님과의 교제, 공급, 인도하심, 기도를 나타내며 이 모든 기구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 장은 현대 신앙인들에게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유지하고 깊게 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게 하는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명령을 따르고 그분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다음은 38장 분석입니다. 출애굽기 38장은 성막의 여러 기구와 제단, 그리고 성막을 위한 재료와 그들이 어떻게 제작되었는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어떻게 관계를 맺으시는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며 성막과 관련된 다양한 기구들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설명합니다. 내용을 절별로 분석하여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1절로 7절 번제단의 제작. 모세는 번제단을 만들기 위해 아카시아 나무로 5규빗 약 2.3m 크기의 제단을 제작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 구리를 입힙니다. 번제단은 제사와 헌신의 상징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기 위한 장소입니다. 이 부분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며 제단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헌신의 장소로서 기능함을 강조합니다. 제단의 구리 받침대와 기구는 제사에 필요한 모든 요소를 포함하고 있으며 이는 하나님께 드리는 완전한 헌신을 나타냅니다. 8절 물두멍의 제작. 브살렐은 물두멍을 만들기 위해 여인들의 거울을 사용하여 구리로 제작합니다. 물두멍은 제사장들이 손과 발을 씻는 용도로 사용되었습니다. 이는 정결함의 상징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 필요한 준비 과정을 나타냅니다. 이 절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기 위해 우리가 먼저 정결해야 함을 상기시킵니다. 9절로 20절 성막의 뜰. 이 부분에서는 성막의 뜰에 대한 설명이 이어집니다. 성막의 뜰은 100규빗 약 45m 길이와 50규빗 약 22.5m 너비를 가지며 그 주변은 세면대와 번제단이 배치됩니다. 뜰은 성막을 둘러싸고 있는 울타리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는 장소임을 나타냅니다. 이 절들은 성막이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만남의 장소임을 강조합니다. 21절로 31절 성막 건축에 사용된 재료와 비용. 모세는 성막 건축에 사용된 재료와 그 비용을 기록합니다. 금, 은, 동의 양과 사용된 재료의 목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공동체가 하나님을 위해 어떻게 헌신했는지를 보여주며 그들의 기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합니다. 성막 건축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이 각자의 능력과 자원을 통해 하나님의 사역에 기여한 모습은 신앙 공동체의 아름다움을 나타냅니다. 이상 출애굽기 38장을 다시 압축 설명합니다. 출애굽기 38장은 성막과 관련된 제단, 물두멍, 뜰, 그리고 사용된 재료에 대한 내용을 다룹니다. 이 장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관계를 회복하고 강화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과 그 과정에서의 헌신을 보여줍니다. 번제단과 물두멍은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한 준비와 헌신을 나타내며 성막의 뜰은 하나님과의 만남의 장소로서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현대 신앙인들에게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정결함과 헌신의 중요성을 상기시키는 교훈을 제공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삶과 헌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